어떤 막, 아, 뭐 상상으로 연기를 해야 돼서 어려웠었다, 뭐 그런 부분은 사실 많이 없었고요. 이제 사전에 많이 좀 준비해가고 염두에 두었고 감독님하고 많이 대화를 나누었었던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차곡차곡 많이 쌓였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연기할 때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었고요. 어, 되게 어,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긴 한데 제, 저희가 이제 브이앱 라이브를 하거나 어, 뭐 인터뷰, 최근 인터뷰했을 때 좀 종종 얘기했었던 에피소드였는데 이건 뭐 저 포함해서 이제 <laughs> 어, 박 배우님하고도 같이 겪었던 에피소드였는데요. 이제 영화 이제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루미 <laughs> 루미가 이제 떨어지고 나서 들어 올리고 이제 어, 옥상에 이제 내려다 주고 나서 다시 선배님이 날아가는 장면이었었어요. 그때 저희가 좀 아날로그 방식도 많이 차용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장면 촬영했을 때는 어, 아, <laughs> 이제 <laughs> 네, 이제 예를 좀 들어서 이제 보여드리면 이제 같이 네. <laughs> 아빠까지 아빠 <laughs> 네, 요, 요런 느낌이었습니다. 네. 제가 이제 감정을 잡아야 됐었고 박 배우님 또한 어, 눈물을 글썽거리며 이제 바라봤어야 됐는데 어, 엔지가 좀 많이 났었어요, 이때. 그래서 <laughs> 눈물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즐겁게 떠나 이렇게 보내드리게 돼가지고 이제 겨우 마음을 다 잡고 감정을 잡고 하, 하려고 하면은 이제 조 감독님을 포함한 모든 스태프들이 앞에서 계속 웃으셔가지고 그때 많이 연기를 할 때 애를 먹었었던 기억이 나서 네, 그랬습니다.